안녕하세요. 불타는 태양입니다. 시월 육일 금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니콜라 테슬라 IONQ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에 있는 인텔과 엔비디아는 중장기로 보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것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국 미증시입니다. 다우존스는 뭐 양봉, 나스닥은 음봉인데요. 뭐 거래량은 혼조세로 마감을 하는데요. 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지금은 뭐 어디까지 갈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수는. 자, 일단 여기는 저희 선거 났죠. 여기가 일단 바닥을 보여주고, 일단은 음봉, 양봉, 양봉 한 번 더 나왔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음, 어거지 같지만요. 일단 긍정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번 선을 한번 그어봐도 된다. 이렇게 제 생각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음, 일단은 뭐 양봉이 좀 많죠. 주말장인데도 불구하고 양봉이 많습니다. 자, 우량주들도 양봉이 많은데요. 이 상태로 시작한다면 본장은 음, 갭 떠서 시작하겠죠. 예, 갭 떠서 시작했다가 음, 유지할지 아니면 후반에 밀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긍정적으로 갭 떠서 시작하겠지만 일단 저항은 여기다. 예, 저항 일단 오일선이 먼저 돌파해 주는 거 보고 음, 차츰 돌파하겠지만 일단 제일 먼저 우선시 되는 거는 오일선을 돌파해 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돌파해주면 thank you고 thank you, 음, 돌파한 다음에는 다시 한번 십일선인 저항을 작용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이슈 갖고는 음, 미국 증시 올라가기 힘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더 이상 안 빠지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스닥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날 요날 그래도 일단 오일선을 타서 긍정적으로 보여졌는데 그 다음날 그냥 갭으로 그냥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하다가 음, 그저께 기술적 반등 들어오고 어제 갭 떠 시작하는 것 같은 모습 보여줬다가 밀려버렸는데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장 후반에 장 막판에 오일선 위에서 안착했다. 요거에도 좀 위안이 됩니다. 다만 일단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없는 게 좀 다행스러워 보여지고요. 오늘은 전해종가 시작해서 오일선 살짝 지지해주고 음, 여기까지만 올라와 주면 좋겠다. 어딜까요? 여기 노란색 있죠? 이십일선, 이십일선까지만 좀 올라와 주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갭을, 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갭 매우로 한번 올라올 겁니다. 올라와서 진짜 상승하는지 다시 한번 눌려주러 내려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까지는 충분하게 올라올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쌍바닥이죠. 여기. 오늘 여기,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된다. 진짜 인간적으로 지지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진짜 마저 이탈해 버리면 진짜 여기까지 확실하게 확 밀어보라, 이렇게 열려있다, 이렇게 보고 음, 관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창은 좀 내리겠습니다. 자, 테슬라 일단 음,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바뀐 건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다만 작은 형님이 살짝 나가는 모습이 조금 그래요. 그리고 음, 큰 형님도 어제 들어왔다가 또 살짝 나가는 모습이라, 아, 얘들 뭐 하는 짓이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이거 보조일봉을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보조일봉인데요. 자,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매물대 신호. 자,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매물대 신호 위에서 살짝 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음, 오늘 테슬라가 여기서 이렇게 시작한다면 잘라 볼게요. 갭하락을 시작해서 음, 오일선만, 오일선 여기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달러 언저리인데요. 여기 살짝 달고 올라가면 센 거고, 센 거고, 그러지 않고 이백오십 달러까지 밀렸다가, 밀렸다가 올라가면, 음, 좀 덜 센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이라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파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아, 개미들이 던지는 거를 일단 세력이 좀 주워 담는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음, 중장기로 봤을 때는 테슬라는 그래도 아직 음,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삼 분 틱으로 보시면, 자, 당겨 볼게요. 자, 여기 골든 크로스 나온 자리 이후에 이렇다 할 음, 수익 창출을 못했습니다. 뭐, 많아봤자 한, 잠시만요. 이렇게 그어 본다면 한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그래서 음, 제 생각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추가 매수는 안 되고요. 신규 매수로 들어가실 분들은 음, 보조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분할로 들어갑니다. 분할로 십육 일날 분할로 이백오십오 점 삼구, 그 다음에 이백오십 점 일구 이렇게 분할 매수, 이분할이죠. 예. 저 같으면 이렇게 음, 대응하고 싶어요. 내려오면 사서 일단 뭐 이백오십오 달러 이제 체결됐는데 올라가면 그냥 챙기시고요. 챙기시고 한 올라간다면 여기까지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일단 삼 퍼센트 정도의 전량 매도 걸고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 여기서 한번 샀는데 체결되고 음, 여기까지 밀린다 그러면 평단이 좀 낮아질 거예요. 자, 평단이 낮아지면 본인 평단 곱하기 일 점 영삼이팔 하면 삼 퍼센트 나오거든요. 거기서 다 팔든지 아니면 뭐 절반 이상 팔고 나머지는 내 매수가 건들면 정리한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올라간다고 바로 올라가진 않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바로 올라가는 건 진짜 음, 천에 한 번 있을까 말까고요. 보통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팔고 내려오면 다시 판 만큼 사고, 올라가면 팔고 내려올 때만 내려오면 또 사고, 이렇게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중장기는 이렇게 들고 그냥 사놓고 그냥 주구장창 그냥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수익 줄 때 챙기고 내려올 때 더 사고, 세력들도 그렇게 합니다. 예, 우리가 우리 세력이 아닌 개미들도 그렇게 따라 해야죠. 그냥 무작정 사놓고 그냥 멍청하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음, 빠르게 예, 샀다 팔았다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 같으면 이렇게 대응해 보고 싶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 다음에 일봉 틱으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일봉 틱이 여기 고점이 여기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입니다. 네, 이거 치울게요. 음, 이렇게도 보, 보셔도 되는데 이거는 좀 보기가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디 갔노? 이백오십 달러 한번 사고 이백오십 달러 한번 사고 두 번 나눠 사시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여기 음, 신호 나왔죠? 요 신호 나오면 그 다음에 올라갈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 저희가 음, 그때 설명드리고 보시면 자, 여기 니콜라 있죠? 니콜라. 자, 여기 커서를 대면 이렇습니다. 저희가 여기 단타를 쳤던 이력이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마지막 날이 시월 사일 날 일 점 삼팔에 어, 추매를 걸었는데 추매는 안되고, 어, 일 점 사구, 일 점, 어, 시월 이일 날 일 점 사구 요거 한 번만 사놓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되는데요. 내려오면 더 살까 이렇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 니콜라 보시면 일 점 삼팔라고 선을 그어놨는데요. 여기가 기준점이다. 여기로 마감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선을 긍정적으로 본다면 여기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길게 끄면 이렇게 내려와 있죠. 그리고 저거 다 치운 다음에 선을 그어 본다면, 자, 여기거든요. 자, 일 점 삼사팔공, 지금 일 점 삼구죠. 그러니까 십일선은 지지하고 오일선은 지금 저항 중에 있습니다. 해서 오늘 무조건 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올라와주는 액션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떻게? 거래량을 동반한 거. 뭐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파는 사람이, 아, 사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이잖아요. 여기서 양봉이 하나 나온다면 이렇게 다시 한번 사는 사람이, 음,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콜라도 삼 분 틱으로 보시면 틱번호 볼게요. 삼 분 틱 당겨 보겠습니다. 자, 니콜라도 보시면 여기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매수 신호, 골든 신호가 뜬 다음에 이렇다 할 수익을 못, 못, 못 냈어요. 못 내고 밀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한번 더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살짝 꺾였거든요. 빨간색 오일선인데 오일선이 이렇게 골든 크로스 이렇게 나오면 이거 하나 뜰 거예요. 뜨면 그 다음 재차 상승할 수는 있다. 충분히, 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다. 니콜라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IONQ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ONQ 먼저 이거 당겨 볼까요? 그러면 틱보 먼저 당겨 보겠습니다. 자, IONQ도 보시면 매수 신호 나온 다음에 이렇다 할 수익을 못 내고 밀려버렸습니다. 아마 여기 올라갔다가 좀 더 세력이, 음, 물량이 좀 확보가 필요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좀 밀렸다가 지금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 다 지울게요. 그래서 지금 요 빨간 선이 이렇게 파란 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하나 나와준다면 충분히 이것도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봉 틱으로 말씀드리면, 자, 다 지울게요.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쌍봉, 쌍봉, 쌍봉 후에 빠졌는데 일단 고점은 여기까지 보여진다. 십칠 달러, 십칠 점 오 언저리에 보여지고, 자, 일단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일단 쌍바닥가 나와주고 오른쪽 공개가 높죠. 그리고 고점 여기를 뺏기는, 뺏기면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시원스럽게. 그러니까 일단 고점이 어떻게 뺏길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고점 단가는 어, 잠시만요. 십오 점 삼구네요. 십오 점 삼구. 자, 십오 점 삼구. 오늘 십오 점 삼구 위를 돌파하는지 봐야 됩니다. 만약 십오 점 삼구를 돌파하면 월요일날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시 한번 일 분 티어로 돌아와서요. 자, 현재 보시면 어, 십사 점 육육일공이죠. 지금 십사 점 팔이니까 아, 오일선과 십일선을 돌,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지를 할 수 있겠구나 보여지고요. 저항은 여기죠. 저기 아까 여기 여기 여기를 살짝 여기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파해 줘야 됩니다. 자, 일봉 티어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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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돌파 못하고 여기를 돌파 못하고 밀려버리면 얘가 또 작은 쌍봉, 쌍봉이 만들기 때문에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십오 점 삼구가 매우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는 조금 좀, 음, 좀 애매하다. 예, 지금 사는 방 사지는 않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시려면 음, 제가 따로 매수 타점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아니, 요 신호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매수 신호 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사지 말고 기다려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음, 중장기로 보는 인텔입니다. 인텔 저희가 음, 삼십오 점 오칠에 매수를 했죠. 인텔. 자, 한번 땡겨 볼게요. 자, 인텔도 여기 매수 신호, 골든 신호 나온 다음에 이렇다 한 수익을 못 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뭐 대체 한번 주 선을 그어 본다면 어, 잘 안 나오네. 한 삼 퍼센트대잖아요. 야, 삼 퍼센트 먹으려고 세력이 삼 퍼센트 먹고 나갈나? 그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저는 여기를 지지하고 재차 상승 여기를 돌파하지 않을까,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다시 보조 일 번으로 돌아와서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사는, 파는 사람은 줄어드는 모습에서 여기서 이렇게 X자 나오면서 요 부분이 여기 하나 붙어준다면 재차 상승할 수 있고, 음, 고점은 저항은 삼십육 점 이칠, 네, 삼십육 점 이칠이 일단 고점이니까 요거 뺏겨내면, 뺏겨내면, 어, 말씀드렸다시피 음, 오 퍼센트의 절반 매도 걸고 주무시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본인 매수가 건들면, 어, 손절한다, 정리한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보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대항해 보시라 말씀드렸고요. 여전히, 음, 차트는 괜찮아 보이죠. 예, 우-, 여전히 다른 우량주와 다르게 일단 우상향, 우상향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자, 엔비디아도 음, 요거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자, 엔비디아 지금 현재 보시면 사는 사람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언제 사느냐? 여기 보시면 사백육십구 달러, 사백오십구 달러죠. 어, 사백오십구 달러 돌파하는 거 보고, 왜냐하면 여기가 또 매물대이기 때문에, 자, 아마 여기 올라가면 막 던질 겁니다. 던지면서 물량 받으려면 세력이 올리는 액션 보여주고 확 내릴 거예요. 이렇게 윗꼬에 달리는 여기 하나 나올지 싶습니다. 지금 사는 게 아니라 그때 요거 나오면 그 다음날 사는 거예요. 그 다음날 어디에? 음, 초록색과 빨간색 올라왔을 때 요 교차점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것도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 음, 말씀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덜 연결했다. 그리고 여기 올라갔다 맞고 떨어지면 쌍봉도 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 돌파하는 거 보고 좀 더 주고 사더라도 좀 더 돌파하는 거 보고 좀 더 눌러줄 때 사자. 어, 좀 기다리시면 어떨까, 이렇게, 음, 제 생각이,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